이 갯바위 사이로 약간 이렇게 U자 모양으로 히트. 야, 씨알 좋다 이거. 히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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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를 온 건지 운동을 온 건지. 아, 파도 소리 좋다. 근데 바람을 피할 수 있는 이제 갯바위 쪽으로 찾아왔거든요. 파도가 조금 있네요. 뭐 하지만 낚시하는데 크게 뭐 문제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. 이쪽 자리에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. 수심은 많이 얕네. 좀 저그람 해가지고 하면은 잡힐 것 같다라는 느낌 듭니다. 한 군데 다른 곳에 설치 좀 하고 올게요. 생각보다는 포인트가 공략할 만한 데가 없네요. 지도를 보고 왔을 때보다 던질 만한 곳이 마땅히 없는 것 같습니다. 가자! Let's go! 요새는 왜 집어등에 그 멸치 같은 것들이 안 보이지? 첫 스타트 1.5g 지그헤드. 과연 볼락이 반응을 해줄지. 오늘도 어제처럼 내나 바닥 쪽 가까이 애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탐색이니까 여기저기 찔러 볼게요. 가까운 쪽은 간출려 수중려가 많아가지고 공략이 좀 힘들어 보여요. 히트! 아, 고기 있었구만. 야, 첫 스타트 좋습니다. 여기 자연 물칸이 있는데 여기다 담아놔야겠다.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집어등 끝나는 지점 가까운 데서 물었어요. 수심이 깊어도 한 3, 4m 안 되는 것 같거든요. 방금은 중층에서 톡 하고 반응이 빠르게 왔어요. 히트!
야, 괜찮은데. 형님들 이거 괜찮은데. 자, 한 마리 또 왔다. 너무 <laughs> 나오는 건가? <laughs> 스타트 좋네요. 힐링이 되네요. 힐링이 돼. 이 맛에 볼락낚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마릿수. 여기 보면은 지금 여 갯바위 사이로 약간 이렇게 U자 모양으로 홈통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통로, 수로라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자리 돼 있거든요. 이렇게 U자 모양으로 그 딱 U자에서 이렇게 반응이 좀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은 왼쪽으로 여러 방향으로 좀 빠르게 흐르고 있어요. 1.5g으로 저쪽을 쳤는데 회수할 때는 이쪽에 있네요, 채비가. 그리고 이 자리는 처음 와보긴 하는데 수심이 얕다 보니까 만조로 물이 들어올 때 오면은 낚시하기가 좋아 보입니다. 히트! 오! 야, 씨알 좋다 이거. 볼락이면 씨알 좋은 게 노래, 뭐야, 노래미. <laughs> 가까운 데 따라갖고 턱 했는데요. 쥐노래미네요, 쥐노래미. 금어기입니까? 아닙니까? 뭐가 됐든 방생하겠습니다, 얘도. 방금도 회수 중에 두 번 입질 받았는데 되게 약하게 건드렸어요. 챔질이 안 될 정도로. 처음에는 집어등 불빛 주변에서 반응이 잘 왔거든요. 근데 지금 안 와요. 위치를 좀 바꿔가면서 한번 해볼게요. 내가 볼 때 밑걸림 걸리지 싶은데 과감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! 입질 세게 들어왔는데 굉장히 세게 들어왔어요, 입질이. 웜이 이렇게 벗겨졌습니다. 와, 통 했는데 챔질을 한 템포 늦어가지고 놓쳐버렸네요. 아쉽게. 자, 2g에 1.5인치 실치 웜입니다. 바닥에 뭐 걸리는 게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. 야, 2g 하니까 입질이 좀 안 온다. 좀 저 그램으로 할까?
그람수 다운 해봐야겠어. 9g 함께 반응이 없네요. 자, 1g에 1.5인치 핑크 색깔 빔스틱. 이거 한번 내가 볼 때 물 것 같습니다. 가까운 데도 지금 꽤 있으니까 라이트하게 갖고 한번 보입시다. 히트! 역시 라이트한 채비가 답이었구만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라이트하게 함께 턱 턱. 10시쯤 이제 중날물 될 때 제일 잘 잡힐 것 같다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, 히트! 짜란! 히트! 개볼라고. 고기가 좀 나오니까 그래도 지루할 틈이 없네요. 히트! 킵 사이즈. 볼락들이 잘 받아 먹어요. 어이구! 히트! 혹시나 남해 쪽 가시는 분들 있으면 중하층 위주로 공략을 하시고 retrieve보다는 짧게 짧게 끊어치는 액션, 폴링 이런 거 위주로 낚시를 하시면 조금 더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허, 이거 와 이러노 이거. 0.6호로 하겠습니다. 1g 2.2인치 멸치 계열. 오따. 저 옆자리 한번 옮겨봐야겠어요. 역시 물 들어온다. 요 수심 얕은데 한번 잡아볼게요. 요 가까운 쪽 공략해 볼게요. 1g. 수심은 좀 많이 얕아요. 히트! 오, 이거 바로 무네. 씨알이 좀 작아서 그렇지. 다이야. 오이고 좋다야. 호호, 좋다야. 아, 애들 막 있지 막 살아있네. 수심이 얕아놓은 게 고기들이 초반에 힘 조금 쓰다가 바로 그냥 딸려와 버립니다. 히트! 오케이! 야, 좀 크다 이거. 야, 좀 된다 이거. 야, 씨알 된다 이거. 와, 여러분 드디어 왔다. 큰 거. 이런 거 잡아야지. 그래. 뭐 보이나 근데?
요 밑에 숨어 있는 것도. 오늘 소량과 대량 방파제 근처에 위치한 갯바위에서 짧게 한 1시간 반 정도 볼락 낚시를 해보았는데요. 괜찮게 손맛 본 것 같습니다. 만족하고 오늘 여기서 낚시 마치고 저도 이제 돌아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놀러와 주신 분들 늦은 시간인데 감사하고요. 여러분 안녕.